네, 필수문제 6번입니다. 자, 다음 1차 함수 그래프의 x절편과 y절편을 자, 각각 구하시오라고 했잖아. 자, 쌤이 y절편은 바로 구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얘기했죠. 자, y절편. 자, 이 아이 y절편이야. 자, 이 아이가 y절편이에요. Y절편은 쌤이 바로 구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그러면 x절편 한번 찾아봅시다. 자, x절편 어떻게 찾는다 그랬더라? Y에 0을 대입하시면 돼요. 자, y에 0 대입했을 때더라. 0 대입을 해보자. 자, 그러면 0은 한번 적어볼까요? 자, 0은 자, 마이너스 4x 더하기 3 이렇게 되잖아. 자, 그러면 4x는요, 3이고요. 자, 그때 x값은 4분의 3이 되잖아. 자, 그래서 x절편은 얘들아, x는 4분의 3이라고 하면 안 되고요. 자, x절편을 물었어요. 그래서 4분의 3이라고만 해주시면 됩니다. 자, y절편은 쌤 바로 찾을 수 있어야 되는데 그럴 때, 자, y절편은요, 왜 이 아이가 y절편이야? X에 0 대입했을 때 그때 y 값을 얘기하기 때문에. 자, x에 0 대입하면 얘가 사라지잖아. 그럼 그때 y 값이 3밖에 없죠. 그래서 y절편은 3 바로 찾을 수 있어야 된다. 자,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x절편 찾아보자. x절편은 y에 0을 대입한다 그랬죠. 그래서 2분의 1x 빼기 4요. 자, 따라서 2분의 1x는 4입니다. 그래서 x는 양변에 2를 곱하면 8이잖아. 여러분 이렇게 적으시면 안 돼요. 자, 문제에서 자, x절편을 물었죠. 자, x절편은 그냥 8이라고 얘기해 주셔야 돼요. 왜냐하면 x는 8은요 직선이거든. 나중에 배우겠지만 x는 8 이렇게 생긴 직선이거든요. 자, 그래서 x절편을 물을 때는 그냥 x절편 땡땡 하고 그때의 x 값만 적어주면 된다. 알겠지? 8이라고. 자, 그럼 y절편은 아까 쌤 y절편은요. 자, x에 0 대입한다라고 했기 때문에 사라지는 거 보이지? 그래서 요 녀석이 바로 y절편이 됩니다. 기억할 수 있어야 됩니다. 아셨죠?